에너지를 주는 남자, 대한민국의 대나열풍을 일으키는 남자 엄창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강의 주제는 뭐냐면, 자, 사람 마음을 확 사로잡는 세가지 방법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들을 만날 때 그 사람의 마음을 확 잡으면 좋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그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지 세가지 방법을 확실하게, 오늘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또 도움을 바랄 일이 있습니다. 뭘까요? 다 아시죠? 자, 갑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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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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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댓글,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람들을 만날 때, 그죠? 내 생각, 그죠? 내가 전달하고 싶은 것을 꼭 이렇게 전달할 수 있으면 좋잖아요. 특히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때요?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제품을 팔아야 되잖아요. 그죠? 제품을 팔려고 할 때 그 사람의 마음을 확 잡아버리면 좋죠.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사실 뭐 잘하는 사람들은 잘합니다. 잘하는 사람들은 뭐 어떤 것을 해도 다 잘해요. 근데 이제 우리가 평범한 보통 사람들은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세가지 방법 중에서 지금 설명할 첫 번째! 자, 첫 번째 뭘까요? 자, 첫 번째 뭘까요? 첫 번째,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엇이 첫 번째일까요? 그것은 바로 확신입니다. 확신, 확신, 확신. 자, 확신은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만나러 갈 때, 그죠? 누군가를 만나러 갈 때 내 마음에 그 사람 있죠? 그 사람과의 어떤 확신이 서지 않으면 만나러 가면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확신은 어떻게 해야 만들어질까요? 확신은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있잖아요. 그 상대방을 만나려고 할 때, 그죠? 상대방을 만나려고 할 때, 한 일주일 정도 전부터, 그죠? 스케줄이 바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일주일 전부터 약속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일주일 전부터 먼저 약속을 하고 그 사람과, 그죠? 그 사람과 내가 만났을 때, 사인을 한 것 같이, 그러니까 계약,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계약을 한 것처럼 시크릿을 해야 됩니다. 시크릿을 하면, 그죠? 시크릿을 하게 되면 내가 벌써 일주일 기간 동안 뭐가 필요해요?
일주일 기간 동안 그 사람을 계속 만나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만나잖아요. 계속. 그죠? 내가 그냥 아무 그런 거 없이 그냥 딱딱 가가지고 딱 만나가지고 푹 깨지는 것보다, 그죠? 내가 미리 미리 상상을 해서 미래에, 그죠? 미래에 내가 일어난 결과를 미리 미리 내가 땡겨온 거죠. 미리 미리. 그죠? 그래서 내가 이것을 일주일이면 벌써 몇 번을 내가 상상할 수 있나요? 일주일이면 내가 몇 번을 상상할 수 있죠? 일주일이면? 일주일이면, 그죠? 일주일이면 많잖아요. 그죠? 그런데 한번 이렇게 내가 준비를 하고 안 하고는 천지차입니다. 천지차이. 그냥 가가지고 뚜벅뚜벅 가가지고 뚜벅뚜벅 가서 내가 그냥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정말 정말 쉽지 않아요. 예. 내가 뭐 타고난 있잖아요. 말의 달인이고 스피치의 달인이면 가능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그렇지 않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미리 이렇게 내가 미리 이런 식으로 내가 준비를 하고 그 사람을 만나게 되면 내 안에, 그죠? 확신이 있기 때문이죠. 내가 이게 자신감이 생깁니다. 자신감이 생기기 때문에 그러잖아요. 자신감이 생겨서 내가 그 사람을 만나도 내가 어떤 조급함이나, 그죠? 내가 제품 이건 못 팔면 어떡하지? 이렇게 오는 어떤 두려움, 불안, 그런 요소들이 없어져요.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만나게 됩니다. 편하게 만나게 돼요. 그래서 편하게 만나게 되면 내가 아무래도, 그죠? 내가 전달하고 하자는 이게 잘 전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우리가 상대방의 마음을 잡을 수 있는 제일 첫 번째는 나에 대한 확신. 이 확신이 있어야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편안해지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 네, 두 번째는 바로 미소입니다. 미소. 자, 미소. 미소. 우리가 하루에 미소를 얼마나 지을까요? 여러분, 미소 짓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네. 어떤 사람에게는 이 미소가 정말 쉽습니다. 쉽지 않나요? 그죠? 늘 웃는 사람들에게 미소 너무 쉽죠? 너무 쉬워요. 그런데 웃지 않는 사람은 어떨까요? 웃지 않는 사람이 웃는 것이 정말 힘들어요. 진짜로. 그렇지 않나요? 여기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 여러분 잘 웃으시는 분도 많으시겠지만 잘 웃지 않으시는 분들, 그죠? 웃으라 그러면 벌써 어떤 마음이 듭니까? 벌써 어떤 마음이 들죠? 웃으라 하는 것부터 이상하게 이거 뭐 나하고 상관없는 어떤 다른 있잖아요. 다른 이야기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 한번 보세요. 내가 이렇게 첫 번째 확신이 들어서 상대방을 만났습니다. 만나러 갔잖아요. 만나러 가서 내가 미소를 짓지 않고 진지한 표정으로, 그죠? 진지한 표정으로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상대방은요, 상대방은 어떨까요? 나를 볼 때. 상대방은 나를 볼 때 경계를 합니다.
경계를 해요. 경계를. 그러니까 내 이 미소 한 번이, 그죠? 내 이 미소 한 번이 상대방의 경계심을 무너뜨릴 수가 있거든요. 상대방이 내 말에 집중을 시키려면, 그죠? 내 말에 집중을 시키려면 상대방이 경계심을 무너뜨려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왜? 왜 쉽지가 않죠? 왜 쉽지가 않을까요? 여러분, 왜 쉽지가 않을까요? 그냥 내가 하면 되는 거를. 그렇지 않나요? 그런데 나에게 있잖아요. 본인, 나 자신이, 그죠? 나 자신의 이익이 있잖아요. 내가 이거 물건을 만약에 판다면, 예를 들어서 물건을 판다면 그 물건이 나에게 이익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나에게 이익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자기 자신에게 어떤 이익이 생기면 그게 왠지 모르게 있잖아요. 좀 뭔가 부담이 됩니다. 부담. 네. 상대방에게 있잖아요. 상대방 일을 도와주면 내가 이게 봉사하는 마음이 들어서 기분이 좋은데 내 이익만 추구한다는 느낌이 들어서 말이 잘 안 나와요. 말이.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런 마음을 끊어야 되잖아요. 그런 마음이 안 들어야 됩니다. 나는 이 내가 만나는, 그죠? 저 만나는 것이, 만나는 목적이, 내가 만나는 목적이 그잖아요. 어떤 것을 내가 뭔가 팔려고 그런 마음을 아예 가지시면 안 됩니다. 뭐 어떤 마음? 나는 저 사람을 만나는 게 너무 좋아. 너무 내가 예를 들어서 10년 만에, 자, 10년 만에 있잖아요. 10년 만에 친구를 만납니다. 10년 만에 너무 보고 싶었던 친구를 만날 때 기분이 어때요? 어떤 마음으로 가죠? 어떤 마음으로 만나러 갑니까? 인상한 그립니까? 인상한 그립니까? 인상한 그립니까? 아니잖아. 붙잖아요. 그죠? 너무 기뻐서 빨리 빨리 보고 싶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런 마음으로 상대방을 만나러 가는 겁니다. 그러면 내 마음이 어때요? 내 마음이 벌써 가벼워지잖아요. 가벼워지지 않습니까? 가벼워지니까 그 앞에 섰을 때, 그죠? 내 어떤 목적보다 상대방이 있잖아요. 상대방에 대해서 내가 더 집중할 수 있으니까 내가 미소를 편안하게, 편안하게 이렇게 지을 수가 있는 겁니다. 내가 미소를 지어야, 내가 미소를 지어야 있잖아요. 미소를 지어야 분위기도, 그죠? 분위기도 완전히 변하면, 특히 있잖아요. 특히 처음 만나시는 분일수록 더, 더, 더 미소를 지어야 됩니다. 이 미소가 상대방에게 주는 에너지는 진짜 큽니다. 내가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내가 그렇게 해보지 않았잖아요. 그죠? 난 맨날 나는 내가 이 생존에 걸린 거기 때문에 정말 <laughs> 진지하게, 진지하게 있잖아요. 서류 준비해가지고, 아, 내가 이 계약을 꼭 따내야 돼. 내가 이거 이런 성사시켜야 돼. 그런 큰 부담으로 많이 혹시 가시지 않나요? 누군가를 만나지 않나요? 그런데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편안하게 있잖아.
편안하게 미소를 지으면서 미소를, 자, 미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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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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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소, 미소를 지을 때 있잖아요. 상대방은 마음이 열립니다. 마음이 풀립니다. 경계심을 낮춰요. 경계심을 갖지 않는단 말이죠. 그런데 이 간단한 이것을 못합니다. 이것을 못해요. 이것만 하면 너무나 쉬운데 이걸 못해요. 참나원. 이게 어렵습니까? 이게 어려워요? 이게 어렵습니까? 그냥 웃으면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있잖아요. 내가 잘 웃지 못하시는 분들, 자, 여러분 잘 웃지를 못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연습을 해야 됩니다. 연습을 해야 돼요. 연습을. 아, 그래, 저 얘기 내가 들어봤어. 내가 막 저래 그렇지 뭐 저 얘기지 뭐 그게 그렇게, 그게 아니라 연습하면 다 됩니다. 연습을 하면, 저도 사실 이게 웃지 않으면 정말 심각한 얼굴입니다. 웃어야지 제가 달라집니다. 그렇죠? 웃지 않으면 이렇습니다. 웃으면 이렇습니다. 예, 그만큼 진지해져요. 진지해지면 어때요? 여러분들 저를 보실 때 제가 이렇게 무뚝뚝하게, 그죠? 진지한 표정으로 있으면은 보는 마음이 어떻습니까? 편합니까? 근데 웃으면 어때요? 웃으면 벌써 느낌이 달라지죠? 예, 그렇습니다. 이게 내가 있잖아요. 내가 어떤 표정을 가지고 있느냐가 상대방에게 주는 에너지가, 느낌이, 강도가 완전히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있잖아요. 내가 내 자신이잖아요. 내 자신이 벌써 내 자신이 뜨거워져야 됩니다. 뜨거워졌고 이게 흥분이 돼야 됩니다. 왜? 사람 만나는 게 그 자체가 있잖아요. 그 자체가 즐거워야 돼요. 그 자체가 즐거워야 돼요. 일이 아닙니다. 일이 아니에요. 비즈니스 아닙니다. 일 아니에요. 일 아니에요. 나는 어떤 목적을 가진 사람도 아닙니다. 그냥 좋아요. 그냥 만나는 게 좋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만나는 게 너무 좋아요. 그런 마음. 10년 전에 만났던 그 진짜 너무나 보고 싶었던 친구를 만나러 가는 그런 심정으로 내가 만나러 이렇게 또박또박 갑니다. 예, 그래서 내가 너무 기분 좋다고요. 그런 마음으로 내가 누군가를 만나러 가야 됩니다. 그런 마음이기 때문에 내가 그렇잖아요. 씩 웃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미소가 주는, 이 미소가 주는 상대방이 주는 것은 너무나 크단 말입니다. 이 미소에서 자 그러면 이 미소까지 됐어요. 이 미소까지 됐어요. 그렇다면 이제 굳히기, 완전히 굳히기, 완전히 이 대목에서, 그죠? 확신 들었고요. 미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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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소 만들었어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자, 마지막 세 번째, 이 마지막 세 번째는 과연 무엇일까요? 맞춰보세요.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자, 세 번째는 여러분 칭찬입니다. 여러분 칭찬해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어떻게 했어요? 내 자신에 대한 자신감 엄청났죠? 엄청났죠? 그죠? 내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소 지었죠? 미소를 지었어요. 미소를 지었단 말이죠. 그 다음에 상대방에게 한방 완전히 태업해할 수 있는 칭찬입니다. 칭찬. 자, 칭찬해야 됩니다. 칭찬해야 되는데 어때요? 우리가 칭찬에 익숙합니까? 안 익숙합니까? 잘 익숙하지 않잖아요. 그죠? 칭찬해야 됩니다. 만나서 칭찬해야 되는데 어떻게 칭찬해야 됩니까? 자, 칭찬을 또 잘 못해요. 이놈의 칭찬을. 이거 그냥 입이 나오면 나오는 대로 그냥 얘기하면 됩니다. 얘기하면. 그런데 이 쑥스러워서 이걸 못해요. 물론 영업을 잘하고 성공한 사람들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잘 안 돼서 상대방 마음을 사람 마음을 못 잡는 사람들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만나가지고 칭찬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사람 만나면 상대방이 만약 홍길동입니다. 홍길동 씨, 오늘 왠지 이 머리 스타일이 헤어스타일이 참 너무 매력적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죠? 대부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상대방이 아, 예, 뭐 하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근데 칭찬은 있잖아요. 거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칭찬은요, 내가 그 한마디 하고 그 한마디 하고 또 그에 이르는 있잖아요. 꼭 질문을 해줘야 돼요. 질문이 따라줘야 됩니다. 질문이. 자, 예를 들어서, 자, 홍길동 씨, 머리 헤어스타일 너무 매력적인데 멋있는데 어디 미용실에서 하시죠? 자, 하시죠? 하시죠? 제가 자, 하시죠? 물음표 됐죠? 그러면 상대방이 어떻게 합니까? 대답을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대답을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저는 어디 어디 어디서 합니다. 아, 그곳에 단골이십니까? 단골이세요? 제가 또 대답을 칠 수 있죠? 그죠? 예, 그러면 어쩌고저쩌고 얘기하겠죠? 아, 저도 그게 그 이발소에 한번 미용실이든 이발소든 그죠? 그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 계속, 계속 있잖아요. 계속, 계속, 그죠? 계속, 계속 상대방과 나하고, 그죠? 대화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자꾸 상대방 있잖아요. 상대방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춰서 쓸데없는 소리죠. 상대방은 분명히 내가 무언가를 팔려고 했잖아요. 오는 것을 압니다. 알아요. 그런데 아는데 있잖아요. 내가 그 얘기를 안 합니다. 내가 그 얘기를 안 해요. 내가 그 얘기를 안 하면 상대방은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은 멘붕이 옵니다. 상대방은 분명히 이 사람은 나에게 무언가를 팔려고 왔는데 무슨 뭘 얘기를 하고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죠? 그죠? 신경이 있잖아요. 단축을 합니다. 예. 이게 우리가 말하는 손자병법에서 말하는 성문 성동격서라고 합니다. 성동격서 아시죠? 그죠? 동쪽을 울리고 서쪽을 쳐라, 그런 말이 있죠. 그죠? 성동격서의 그런 마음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칭찬해서 그 사람의 나한테 경계심을 확 허물어버리는 거예요. 확. 그러면 상대방이 있잖아요. 상대방이 이게 점점 나에게 있잖아요. 내 이 경계심들이 무너뜨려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있잖아요. 이런 모든 것들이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는다는 건 좋은 말, 좋은 이런 칭찬은요, 정말 상대방에게 정말 치명적으로 매력적입니다. 이런 말들을 왜 활용을 안 하십니까? 왜 활용 쓰라고 나온데 왜 사용을 안 하시냐고요. 예? 그래서 자꾸 이것도 훈련해야 됩니다. 훈련하고 훈련하고 또 훈련해. 그러면은 점점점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세 가지를 했죠. 첫 번째 뭐였습니까? 첫 번째 확신, 두 번째 뭐였어요? 미소, 세 번째 뭐입니까? 세 번째, 제일 중요한 세 번째 뭐였습니까? 칭찬. 예, 칭찬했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만 내 몸에 배면 그 어떤 사람을 만나더라도, 여러분한테 마음을 못 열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확실히 명심하시고, 그죠? 이 하시면은 사장님 하시는 모든 일들에, 여러분 하시는 모든 관계, 뭐 영업이 뭐든 다 좋아집니다. 다 좋아지니까 여러분, 자, 이거를 많이 사용해 주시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 저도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뭘 해주셔야 됩니까? 저에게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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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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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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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여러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